내가 사업을 해도요, 내 사업 계획이 있어야 돼요. 내가 싸움을 해도요, 계획적으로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내가 계획 잡는 거랑 세상 돌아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, 내가 신이냐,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거든. 안 그래요? 내가 처해 있는 상황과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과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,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대입을 시켜서 나만의 시나리오를 만드는 거예요. 주가도 마찬가지예요. 주가의 파동을 이해를 하고 나서 그 내가 이해한 파동이 맞느냐 틀리냐예요. 내가 이해한 파동이 맞으면은 나는 이익 실현을 하면 되고, 틀리면 손절하는 거거든요. 그럼 손절하는 거에 대한 시나리오가 있어야 돼요. 내가 사람을 만나도 내가 이 사람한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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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도 사주고 뭐도 사주고 뭐도 사주고 했으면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지도 한번 사줄만 한데 안 사줘. 그럼 어떻게 돼요? 손절해야 돼요. 안 그래요? 맨날 받아 처먹기만 처먹고 안 쏘는 사람 있으면은 여러분들 한 세네 번 사줘보면은 밥 같이 먹고 싶어요? 연락하기도 싫겠죠. 똑같은 거예요. 정상적인 시나리오를 벗어난 애들을 손절 치는 거예요. 주가가 요렇게 내려가다가 요렇게 반등이 나왔으면은 이 정도 반등이면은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올라갈 거야. 이탈했을 경우에는 내가 좀 거리를 둬야지. 이런 시나리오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. 댓글란에 설문지 참여하시고 검색기도 받아가세요.